노프라이트 과정에서 타이밍이 맞지 않았어요.
실화입니다. 아하.
먼저 골 밑에 찾고 천천히
아, 어떡하지? 아, 다 달아져. 아, 실화입니다. 어떡하죠? 빡치게 만드네.
세터 이준엽 선수에게 조금 더 안정감
어, 간다.
현대캐피탈 제일 잘한다만 하네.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아,
부산이었을까?
이빨 빠져.
어,
응?
그 똥풍에 누구 저 모가지 잘라보노?
응, 응.
레오 선수도
뭐가 있다고
오늘은 요리를 해야겠다.
누구 저 모가지 잘라본다며?
우리카드
고춧가루.
아, 그건, 그건 뭐, 그건 해설자고.
고춧가루로 요리해서 팡, 팡, 팡.
음. 아, 이제 해설자 되었어.
음.
아, 또 떨어졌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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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어, 이거 그걸로 맞는다.
맞지? 아, 어디 있는 거야?
삼 세트에서도 범실량 때문에
일본은 서브를 못 쳐.
제가 여러분들을 그려드릴게요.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던 우리카드였는데요. 사 세트도 역시 조심해야 됩니다. 범실 관리가 필요해요.
이걸로 그려드릴게요. 아니야. 이걸로 안 되니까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은 어디라? 여러분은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누구인 아, 앞머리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려도록 하겠습니다.
선수가 밸브를 눈에 떴나요? 잘 봤다라는 거죠. 네, 영리하게 해주고 있어요.
구독자가 이었나?
근데 약도 저기다 놔있고.
오케이, 해볼게요.
응?
가리약도 저가 있고.
응, 가래는 나중에 먹고.
바닥에다 놔뒀네.
응.
어, 잘 그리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죽어있네.
이 선수 오랜만에 득점이 나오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생길 것 같고, 자, 귀엽게 드릴게요.
선수마저 챔피언전에 맞서서 컨디션이 올라온다면 뭐 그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아, 그리고 또 그것도 있었죠. 그 애국인도 있었죠. 그리고 그 귀여움이도
더 하이볼이죠.
할게요.
넘어가요.
예쁘게 그려드릴게요.
응?
잘했어. 아유, 맛있다.
어머야.
오케이, 이렇게 묶음머리 이렇게 하면 진짜 좋아요.
살려고 그러네.
현대캐피탈 어디로 갈까요?
아, 머리는 동그라미 귀엽게.
못 넘기네요.
<laughs>
<laughs> 에라씨.
네, 재밌는 랠리가 나왔어요.
오케이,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해드릴게요.
아, 현대캐피탈의 수비 집중력이 아주 돋보였습니다.
이게 두 개 놓고 가.
음.
둘은 어디서?
이렇게 안녕 이렇게 해주고 목은 이렇게 두껍게 해주고 이렇게 드레스를 입히도록 해줄게요.
아, 오재성. 아, 여기서 뭐 어쩔 수 없죠. 십이 대 십이 동점. 그리고 레오 서브를 한번 잘라보는 작전 시간.
어찌 이렇게 안 다가요. 또 삼 회가 나버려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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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 하루 종일 앉아서 엉덩이가 아프겠다요.
사회는 이제 금방 줄여내.
토끼 모양도 그려드릴게요.
채인아, 책장, 책장 정리하시오.
어, 왜 또?
여기 책 이런 거 반들반들 다 쪼개다 침대.
알겠다고.
해 놔둬.
다시 한번 계속해서 선수들에게 분석에 의한 방어법들을
아이고.
토끼 모양으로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블로킹이면 블로킹, 수비면 수비 위치까지 끊임없이 얘기해주고 있네요.
그 배구 잘하면 지지도 안 하면 부장당한다.
그렇습니다. 아, 전광인이 아, 권대진 부심도 박경민급으로 피했어요.
저거 안 피해줬으면 또 이런 랠리를 볼 수 없는 거겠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게 아니면 좋아요. 이 번이 좋아요.
아니,
십이 대 십이 동점.
그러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옛날 이래도 머릿수로 삼십 퍼센트
강력한 서브는 있지만 서브 에이스는 없는 레오.
응?
삼십 퍼센트.
이렇게 동그란 걸로.
레오의 서브 송명근이 잘 받칩니다.
아, 이거 뾰족한 거 없어.
이강희 알비가 뚫었습니다.
네, 네임펜으로 그려드릴게.
가면서 좋은 패턴 플레이를 만들어내죠.
예.
리시브 위치에 따라서 파이프의 위치는 한두 차례 바뀔 수 있어요.
이건 조금 오래 걸려서요. 미안해요.
세터 앞이 될 수도 있고 세터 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니콜리치 십사 득점 사십삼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어, 난 역시 무엇인고, 뭐.
어?
와, 왜 이렇게 무섭게 그렸지?
채인이가 할매 맛있는 거 사 먹고 살
응.
어, 김창현 선수가 응원한 게 또 말았네요.
거 다 사라고 <laughs> 그러면서 나를 오만 원 이었어.
빨리 갖다 놔.
테이핑을 간단하게 작성하고 나오는
오천 원.
오천 원 내 지갑 속에다 이어놨지.
이상현 선수예요.
그거 이제 또 갖고 왔어?
아, 낮에 아까 아침에 줬어. 할매, 할매 먹고 싶은 거 사 먹으라고 나한테.
자, 이번에
어, 빨리 갖다 여놔.
자, 충격이 있었고요.
띠떠.
이강원 선수가 투입돼서 공격의 역할을 하러
아이고. 알치고 생겨.
저는 좋은 사람이에요.
나옵니다.
나는 무엇이 없어 빠장빠장하고 했네.
바꿔봐야겠죠.
네.
갖다 열을 들었네.
어.
나는 보다는 게.
정태곤과 송명근.
이렇게 웬다처럼 그려놓을게요.
저 가서는 돈을 몰라.
웬다란 사람이랑 그려놓을게요.
응.
어? 돈을 몰라.
이렇게 푸른 머리 해줄게요.
바운드를 노렸는데 커버가 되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정태준 선수의 수비 이후에 서브 이후의 수비는
니 돈 주라 해, 빨리.
자, 리바운드 플레이를 원했는데 이걸 못 받았어요.
세나.
어?
할머니 보고 니 돈 주라 해.
아, 전광인이 그물 잡고 아쉬워합니다. 송명근의 블로킹.
채인아, 한 번 주면서 어찌 또 주라 하냐?
응?
짧은 서브.
어쩌냐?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죽어버리고 싶어? 그러니까 하지 마.
근데 나는 안 주냐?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돈 많잖아. 할아버지 백만 원 있잖아.
따라가는
아유, 아유, 아유.
할머니는 돈 없는 거진게 준다 하여.
응?
돈 없는 거지게 준다 해.
김경민 선수의 순발력으로 원카운트를 만들어냈고요.
<laughs> 강아지,
예.
하지만
내 이쁜 강아지.
응.
카드의 알리 선수가 있었어요.
얼른 와, 이뻐.
잠시만 여러분들 그려놓고.
아,
아니다.
사 세트 십오 대 십삼 앞서는 우리카드.
아, 왜 이렇게 얼른 안 따사진대?
김명근 짧은 서브.
고장났나?
사.
백코스로
어젯밤은 따뜻했었잖아.
십오 대 십삼에서 우리카드가
응.
최근에 얼마 안 올라.
처음에는?
이강민이 머리 맞고 이번에 옮겨야죠.
어메.
이번에 옮깁니다만 아유 나갑니다.
저놈이 맨날 자빠져.
지금도 리딩이 맞지 않았어요.
키가 크다시나 비신가
한 번 때리고 자빠지고.
어려운 볼들이 계속해서 알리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네,
일단 한번 넘겨주고 다음 플레이를 노리는 것도 좋습니다.
<laughs> 내가 박태기가 당당해.
그렇습니다. 머리를 부여잡고 아쉬워하는 알리.
응?
빡빡대기 갔어.
사 대 십오 한 점 차 추격 캐피탈.
아, 진짜 공기 들어온다.
신펑 서브.
아빠도 올랐나봐요.
서브 강해요. 자, 넘어 다이렉트!
넘어가죠.
동점을 만듭니다. 손찬홍.
또 강한 서브로서 분위기 가져오고 있어요.
예.
이 다이렉트가 쉬워 보여도 저게 앞에 세터가 전위 상황일 때는 이렇게 까다로운 볼이 또 만들어져요.
네.
십육 대 십육 잡았어?
잘 처리한 손찬, 손찬웅.
아니지.
몇 번이 귀엽시다면 일 번.
네.
몇 시야?
십오 대,
아니면 여기가 일 번이에요.
십 대 십육이냐?
여긴 이 번.
십오 대?
십오야?
십오 대 십육?
음.
이 번. 뽑아주세요.
그러나 중간 내리 판독.
아, 진짜 감기 들어.
수비 과정을 판독할 것 같아요.